여왕님이 로얄 그 자체이신데 굳이 예법을.
무슨 소리야! 이렇게 예법을 지키면 멋지잖아.
요컨대 좀 더 위엄 있게끔 하기 위해 전통을 만들자는 것인 게로군요.
이 몸에 멋지잖아. 잊어버려. 저 설명을 따라 그럼. 어. 메모장을 필드 소환! 됐다! 그래서 오늘 원래 얘기했던 대로 왕국 예법을 좀 정해볼까 하는데, 왕국 예법이란 무엇인가? 결국 왕국 예법이라는 건 이 몸과 로열들이 지켜야 할 예법을 말하느니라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결국 로얄은 이 몸밖에 없느니라. 왕족이 이 몸뿐이도다. 그래서 결국 이 몸이 지켜야 할 예법을 말하는 것이니라. 개인적으로 생각해봤던 거는 예를 들자면 이 몸이 옷이나 액세서리를 걸칠 때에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걸치거나 빼도록 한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몸이 왕관을 벗을 때도 이렇게 슉 가서 왕관을 벗고 슉 돌아오는 것이니라. 어때 어때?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니라. 왜? 아니 아니 원래 왕실 예법이란 건 그런 것이니라. 원래 좀 귀찮고 그대들 그거 알아? 영국의 바나나를 먹는 법 예법에 따르면 바나나 양쪽 꼭지를 자른 다음에 칼로 바나나 껍질 살짝 썬 다음에 포크랑 나이프로 벌리고 안에 있는 바나나를 살짝 칼로 썰어서 포크로 찍어 먹어야 되느니라. 원래 그런 거야.
여왕님이 로얄 그 자체이신데 굳이 예법을.
무슨 소리야! 이렇게 예법을 지키면 멋지잖아.
요컨대 좀 더 위엄 있게끔 하기 위해 전통을 만들자는 것인 게로군요.
이 몸에 멋지잖아. 잊어버려. 저 설명을 따라 그럼. 어, 좀 더 위엄 있게끔 하기 때문에 전통을 만들기 위해서 예법을 만드는 걸로 하자구나. 멋지잖아 보다 저게 더 멋있는 것 같느니라. <laughs> 근데 이제 문제가 있느니라. 삼 번 뭐하지? 아니 이런 거는 원래 국민들이 같이 이렇게 해주는 것이니라.
여왕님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 무사고 영일자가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하옵니다.
좋아, 그러면 사고는 존재하지. <laughs> 아, 이건 농담이고. 사 번 아스날. <laughs> 자, 다시 왕국의 단위계는 임페리얼 단위계로 통일하며 필요시 Maerchen 단위계를 혼용한다. 단위계가 왜 예법이냐고? 예법이니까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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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법이지 않겠더냐? 당연하게도. 왜냐하면 어떻게 말을 하는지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다 예법이니라.
실친에게 Maerchen 왕국에 입교하도록 포교해봤으나 더러운 인치펀드를 쓴다며 역정을 냈습니다.
아, 그거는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면 그대만 야드파운드를 쓰게 하는 이 세상이 억울하지 않더냐? 억울하면 모든 사람한테 더 퍼뜨려야 되느냐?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퍼뜨려서 더 많이 사용하게 해야 되느냐? 나만 억울할 순 없느니라.
여왕님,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.
근데 이렇게 살 것이니라. <laughs> 보행 중에는 품위를 위하여 전자기기 들고 보행하지 않는다. 오는 여왕님 자신 있냐고. 이제 좀 보니까 걸을 때 안 보는 쪽이 나을 것 같아서 지도를 보, 보는 것도 좀 사이드로 서서 지도를 본 다음에 내려놓고 앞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은 도라랑 다녀보니까 도라한테 지피에스를 쓰라고 휴대폰을 주고 나니까 길을 두 배로 잘 찾았느니라. 그래서 약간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서 품위를 위해 전자기기를 들고 보행하지 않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으니라. <laughs> 근데 진짜 길을 진짜 잃으면 사실 방법이 있느니라. 그냥 물어보면 돼. 지나가는 사람을 아무나 잡고 물어보면 되느니라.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빨라.
사이비 취급받는 인사는 아닌가 보군요.
사이비 취급받기에는 우선 옷이 너무 독특하지 않더냐? 사이비는 핑크색으로 입지 않느니라. 사이비는 핫핑크를 걸치지 <laughs> 않느니라. 이 몸은 당연하게도 현실에 존재하는 여왕이지만 이에 혼동이 <laughs> 올 수 있는 표현을 레이어, 트래킹 등을 사용하지 않는다.
즐거우실 때는 여왕 댄스를 추신다 정도는 어떠시옵니까?
그거는 좀 돌려서 넣으면 좋을 것 같느니라. 구 번 즐거움을 표현하기 위하여 몸을 살짝 흔드는 정도의 표현을 허가하나 지나친 움직임은 품위를 위해 허가하지 않는다. 살짝 양 댄스 양 댄스 양 댄스 양 댄스 살짝이잖아. 아니 이거를 격하게 움직이게 설정을 육 번 예법 바로 어긴다고? 아니야 아니야. 격하게 움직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느라 좀 더 멀리 가게 돼. 그래가지고 자꾸 화면을 벗어나느니라. 총알이 돼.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. 잘하겠느니라 잘하겠느니라.
여왕 댄스에 미사어구가 필요하시다면 정치미 왕자등의 상황을 같은 건 어떻습니까?
오 난민으로 오는 손님과 그들을 이끌던 귀인을 위한 입법도 있으면 좋겠네요. 난민송을 박자와 <laughs> 음정에 맞추어 노래한다. 어... 자 파이팅! 아니 괜찮지 않아? 이 노래는 그래도 많이 불렀으니까 박자 음정 좀 맞지 않나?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오늘 방송 수고했도다. 되지 않아? 잘하고 있지 않더냐? 음정 박자 맞지 않아? 왜? 안 맞아? 어디가?
묵찌빠송 브금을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포기하였습니다. 네.
왜? 무리야? 왜 묵찌빠 뭐 어때서? 근데 기다려봐, 해볼 것이니라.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 네 놈을 이겨 눈물 콧물 싹 다 빼주마. 난 묵찌빠로 유학까지 다녀왔단 사실 네 놈을 이겨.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 네 놈을 이겨 눈물 콧물 싹 다 빼주마. 난 묵찌빠로 유학까지 다녀왔단 사실 네 놈을 이겨. 왜? 왜? 처음 들어봤다고? 이거 묵찌빠 노래 몰라? 잠깐만 이거 맞지 않나?
농담 아니고 진짜 퉁퉁이 떠올랐습니다.
맞잖아.
죄송합니다. 더욱 정진하겠습니다.
아니 왜 편집자님 정진할라 그래? 잠깐 난민송도 이거 원본이 있어서. 아 요술단지 맞아 맞아 맞아. 빙그레송 바나나 우유 나나 나나나나 나나나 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오늘 방송 수고했도다. 나나나나나나나나 오늘 방송 수고했도다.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레이드 와줘 고맙도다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왜? 왜? 이건데 왜? 완전 다르다고? 진짜? 음이 다르다고? 이거 포기해. 남미송을 노래한다. <laughs> 잘 부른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다고?
여왕님, 동요 잘 부르시지 않사옵니까?
동요 부르면 어 데드 스페이스라며. 어? Twinkle twinkle little star. 평범하지 않아? 왜 자꾸 공포스럽다 그래?
노래를 직접 들으심에도 못 부른 건 노래가 어려워서이다.
맞아, 노래가 어렵고 이 몸이 음치박치일 뿐이다. 어. 헤헤. 좀 꼼지락거리고 싶어서 마이크 손 가지고 놀다가 그만 마이크가 지직거렸어. <laughs> 방송 및 음향 기기를 가지고 놀지 않느니라. 그래서 십육 번 때 혹시 생각나는 사람 없으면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느니라. 자, 예법 열다섯 개! 그래서 어디다 올리지 이거? 공지사항? 오케이, 공지사항에 올리셨구나.
폐하, 그 뭔가 작성하실 때는 제대로 검수를 하신다. 이거 넣어야 되지 않겠나이까?
무엇인가 작성 시에는 검수 후 업로드한다. <laughs> 십육 번은 영 번 하라고?
띄어쓰기 뭔가 킹받지만 참겠사옵니다.
띄어쓰기? 어. 등의 등을 등을 걸칠 때에는 없는 곳에서 <laughs> 검사기 돌리라고? 아, 그럴까? 챗지피티한테 시킬까? 나와라 챗지피티. 위 내용을 맞춤법에 맞게 편집해 주거라.
여왕님 한국어 못해.
오! 얘 예법에 맞게 답도 해. 심지어 해주거라 했더니 검토 부탁드리옵니다 라고 답했어. 우와! 됐다! <laughs>